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브이로그가 아닌 영상으로 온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것 같았는데 면세 쇼핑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면세 하울을 뛰어넘을까 했는데 이번에 7, 8월 달에 여러 가지 산 것들과 그리고 잘 쓰는 것들 그리고 선물 받은 것들까지 여러 가지 여러분들한테 같이 이야기하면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여행 갔을 때 면세 산 것들 중에 제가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 게 샴푸랑 바디워시랑 뭐 이런 것들도 샀었어요. 근데 이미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면세에서 샀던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짜잔! 카린의 짜잔! 수지 선글라스를 샀어요. 짜잔! 카린에서 나온 수지 선글라스예요. 요거는 수지 선글라스가 이름은 아니고 수지가 광고를 하면서 광고에 쓰고 나와가지고 수지 선글라스라고 하는데 원래 이름은 그레타 C1, 그레타 C1이라는 선글라스예요. 세련된다는 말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이 아래는 금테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거 잘 쓰고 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사실 이게 좀 유행 타는 디자인이긴 해요. 근데 제가 고민하지 않았던 이유는 이제 면세점에서 사면은 보통 가격보다 좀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적립금 모아가지고 샀는데 어떤 선글라스를 사도 제가 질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선글라스는 오래 못 쓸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냥 이거 유행하는 동안 이거 쓰고 또 나중에 또 사면 되지 이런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유행하는 좀 유행 탈 것 같은 선글라스를 샀습니다. 사실 여행 갔다 온 이후에 한 번도 안 썼는데 그래도 돈이 아깝거나 후회되지 않는 건 정말 예뻐요. 선글라스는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는 거고 갈 때도 필수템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사실 카린의 요런 선글라스 되게 많아요. 예쁜 거 많아요. 그래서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로라 메르시에의 짠! 미네랄 피니싱 파우더입니다. 이거는 사실 원래 기존에 썼던 메이크업 포에버 HD 파우더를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사실은. 근데도 요거를 그냥 구매를 한 이유는 제가 원래 이걸 다 쓰면은 사려고 했다가 이게 면세에서 너무 아른아른 거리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로라메르시에서 제일 유명한. 그러면 너무 두근두근 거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여행 다녀온 이후로 꾸준히 쓰고 있어요. 입자가 너무 고와서 진짜 계속 얘만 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좀 이마에 그리고 T존에 기름이 되게 많은 수분 부족형 지성인데 이거 한번 아침에 바르고 가면 오후에 수정 화장 할 때는 제가 이마는 살짝 빼고 여기만 이렇게 쿠션으로 하고, 저처럼 좀 기름이 얼굴에 많이 돌아서 파우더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진짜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파운데이션 다 하고 나서 이렇게 샥샥샥샥샥 칠하고 가면 진짜 메이크업이 조금 오래 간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기름이 좀 덜 올라와야 무너지는 것도 좀 더 늦게 무너지는 것 같고 제 앞머리 젖는 시간도 좀 더 늦춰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꼭 이마에는 파우더를 바르는데 얘가 제 전에 썼으니까 얘랑 비교했을 뿐이지 얘도 굉장히 좋았어요. 짠! 남자친구가 면세 찬스로 사줬어요, 이번에. 근데 요거는 쿠론 거고요. 카드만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카드 수납과 동시에 이쪽에도 제가 원래 기존에 쓰는 것보다 훨씬 수납 공간이 많고 카드란이 많아서 너무 편해요. 제가 카드를 딱 4장을 가지고 다니는데 카드란은 딱 4개예요. 그래서 이거다 싶었고, 이 회색을 고른 이유는 핑크색이나 이런 것도 많이 있었는데 좀 때가 덜 탔으면 했고 검은색을 사기엔 너무 좀 칙칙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사계절 내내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그레이 색깔로 샀습니다. 게다가 요거는 짜잔! 동전을 넣는 여기 코인 칸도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에 지폐도 넣어놓고 다녀요. 요즘에는 무조건 카드 지갑. 제가 골랐습니다. 그리고 면세의 마지막이지만 색이에요. 짠! 3개 샀습니다. 워낙 유명한 블러셔들이라 여러분들이 다 아실 법한 블러셔들인데 그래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자면, 가장 유명하고 좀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쓰는 단델리온. 단델리온은 미니로 샀어요. 제가 블러셔가 많아가지고 죽기 전에 저거 아무리 써도 다 못 쓸 정도로 막 이제 모아 제끼니까 베네피트에 나오는 블러셔들은 미니 사이즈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니로 샀습니다. 근데 사실 단델리온을 안 샀던 이유가 너무 유명하고 너무 많이 쓰니까 또 안 쓰게 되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색깔이 너무 예쁘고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유명하면 왜 사람들이 많이 쓸까? 이걸 생각해보면 예쁘니까 많이 써. 이거는 진리예요. 보일까?
단델리온은 확실히 좀 20대 초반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을 만큼 조금 소녀스러운 볼 연출이 가능한 발그레한 핑크볼을 연출할 수 있는 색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블러셔를 좀 초보자들, 처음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가장 많이 추천하는 블러셔가 섹스어필이었어요. 근데 섹스어필가 얘는 정말 누구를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사실은 저는 단델리온 손을 들어줄 거예요. 단델리온은 웜 톤이시면 좀 누구나 누구나 잘 어울릴 수 있는 색상이어서 선물용으로 요만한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블러셔, 나스 블러셔입니다. 나스의 진아라는 블러셔예요. 딱 봐도 어떤 느낌인지 보시죠? 정말 차분한 뮤트톤에 어울릴 만한 오렌지빛을 많이 띠는 살구빛? 이번에 면세에서 산 블러셔 3개 중에 가장 데일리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조금 발색이 확 이렇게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많이 바를게요. 많이 발라도 사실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서. 제가 여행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 여행 영상 안에서 발랐던 게 거의 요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 이렇게 실내에서보다 실외에서 제가 이렇게 찍는 그런 영상 안에서 블러셔가 더 잘 보일 때가 있는데 요 진아가 영상 편집하는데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 이후로 제가 딱 진짜 이건 내 거다 해서 데일리 블러셔로 쓰고 있는 거예요. 오렌지가 나는 안 어울리니까 오렌지 블러셔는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라 저도 오렌지는 정말 안 어울려요. 저번 브이로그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렌지 립이건 오렌지 색상은 옷이건 다 안 받거든요. 가을 웜 톤 분들에게, 가을 웜 톤, 특히 가을 뮤트 쪽 분들에게 제일 추천하는 블러셔예요. 세 번째 블러셔, 맥의 웜소울입니다. 웜소울은 웜 톤 분들한테 정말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블러셔 중에 하나 아닌가요? 이름부터 웜소울. 진아랑 한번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진아랑 비교를 하면 그 톤? 진아의 손톱 자국 생겼다. 맞아요. 무펄이고 웜소울은 펄이 있어요.
제가 진화를 많이 발라본 느낌으로는 웜소울이 조금 더 좀 더 진해요. 발색도 진화보다 더 잘 되고 웜소울은 좀 더 건강한 느낌? 아까 나스지나가 가을웜에서 뮤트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자면 요거는 좀 가을 딥 쪽 분들한테 더 어울릴 만한, 웜소울은 뭐 선반? 후회는 안 할 정도? 근데 나한테는 진짜 진화가 너무 넘사벽으로 예뻐가지고. 귀찌를 보여드릴 건데요. 귀찌는 이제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것들은 제가 이제 산 거고요. 제 돈을 주고 산 거고, 지금 이제 보여드릴 귀찌는 그 귀찌 쇼핑몰에서 쇼핑몰 사장님? 사장님 맞으시겠지? <laughs> 사장님께서 제 구독자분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너무 재밌게 잘 보고 계신다고 막 이렇게 연락을 해주셨는데 귀찌를 조금 보내드리고 싶다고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제가 좀 영상에서 가끔 귀찌를 막 많이 찬다고 이야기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귀걸이랑 귀찌를 같이 하시는 손보드레라는 쇼핑몰인데 귀걸이 또는 뭐 다른 액세서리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진짜 귀찌 엄청 촌스러웠는데 지금은 귀걸이 나오면 그대로 귀찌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있어가지고 저 요거 안 보이 이런 느낌의 좀 포도송이 같은 과일 송이 같은 이런 귀찌인데 정말 귀걸이 같이 생겼죠, 여러분. 제가 한번 셀카를 찍어볼게요. 진짜 놀랐던 게 너무 예쁜 게 많은 거예요. 몇 개 골라달라고 했는데 장바구니에 넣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파는 귀찌들을 다 넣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제가 고른 귀찌들이거든요. 역시 여러분들 추천 제가 그 사진이랑 같이 첨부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시고 예쁘면 구경 가셔서 그러셔요. 두 번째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달 모양의 귀찌예요. 달, 별, 구름 뭐 이런 하늘 덕후인데 달 모양 귀찌라니 사야죠. 좋네. 아, 여러분 인정?
이거야말로 데일리 귀찌네요. 아, 너무 예쁘다. 다리 좀 바깥쪽을 보고 있어도 이렇게 예쁘고, 다리 좀 이렇게 안쪽으로 보고 있어도 진짜 예뻐요. 진짜 이거 인간적으로 <laughs> 너무 예쁘다. 이거 보고 반했잖아요, 저. 근데 양면이 조금 달라요, 색깔이. 근데 한쪽 면은 조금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거고, 한쪽 면은 그냥 이렇게 그냥 보라색, 보랏빛을 띄어요. 보이니? 잘 보이나요? 여기 영상 안에서도 색깔이 막 바뀌어요. 이게 빛의 이렇게 색깔에 따라서, 빛 반사되는 이 색깔에 따라서 조금 그렇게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좀 신비로운 이미지도 있으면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다 만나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네 번째 귀찌입니다. 크리스탈처럼 반짝반짝거리는, 저는 이거는 좀 데일리용으로 잘 쓸 것 같아서 골랐는데요. 이거는 그냥 정말 매일매일 차도 어디에도 어울릴 만한 귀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사진을 찍어보자면, 마지막으로 저거 하실 수도 있는데 짠! 이 하트 기억나시나요? 제가 이 하트 귀걸이가 빨간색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너무 예뻐가지고 잘 쓰고 있는 거라 똑같은 건데 핑크색으로 샀어요. 조금 피치 색에 가까운 핑크라 가을에 제가 인디 핑크나 아니면은 좀 가을에 가을스러운 색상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을맞이로 짠! 이것도 진짜 근데 그렇게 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은 색상이라 데일리로 되게 잘 쓸 것 같은 귀걸이죠. 오늘은 아무래도 제가 처음 다 해보는 거고 딱 요거 하나 입고 이렇게 해봤으니까 다음에 브이로그 안에서 다양한 룩이랑 어울리게끔 코디를 해가지고 또 한 번씩 더 보여드릴게요. <laughs> 행복해졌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좋은 선물 해주신 손보드레 쇼핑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귀찌 사러 갈 일 있으면 손보드레로 저는 또 갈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이미 장바구니 안에 더 여러 개가 있다는 사실. <laughs> 여러분들도 귀찌, 귀걸이 쇼핑하실 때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이 로고랑 이 좀 검은색의 느낌 있잖아요. 이거 조금 지문 묻고 해서 좀 짜증은 나는데 짠! 이번에 나스에서 쿠션이 나온 거예요. 나스에서 쿠션이 나왔대요, 여러분. 나스에서 세상에 쿠션을 만들었대요, 여러분. 제가 산 색상은 핀란드고요. 핀란드 색상이고요. 이것보다 조금 더 밝은 게 남산이라고 들었는데 남산은 조금 핑크 베이스, 그리고 제가 산 이 핀란드는 좀 옐로우 베이스예요. 여러분, 그냥 딱 한마디만 하자면 사세요. 수정용으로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요즘에 수정용으로 주구장창 이것만 씁니다. 나스 쿠션이 커버력도 있어요. 커버력이 쌩얼을 다 가릴 만큼의 커버력은 아니지만 커버력이 어느 정도 있고, 저는 쿠션을 촉촉한 것만 쓰거든요. 제가 수분 부족 지성이라 나중에 기름만 올라오고 수분은 싹 없어져가지고 피부가 엄청 건조해져요. 그때 쿠션을 바르면 갈라지고 막 그런 현상이 나타나서 쿠션은 무조건 촉촉한 거, 커버력 없어도 돼요. 저는 좀 촉촉하고 톤 보정되는 그런 쿠션을 위주로 샀었어요. 근데 톤 보정도 되고요. 촉촉해요. 근데 커버력도 있어요. 여기가 진짜 좀 꽉 차있는, 이게 여기가 진짜 많이 차있는 느낌이 뭐냐면 이게 한 번만 대면요, 여기 몽땅 묻어나와요. 저 이거 진짜 양 조절을 요즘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좀 쿠션에게 바라는, 원하는 그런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이 나스 쿠션이었어요. 수부지 분들이나 건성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지성분들이 쓰셔도 뭐 그렇게까지 막 기름이 막 이렇게, 왜냐면 저도 기름은 정말 많은 수부지거든요. 촉촉한 쿠션을 찾으신다면 나스, 커버력이 있으면서 촉촉한 것을 원하시면은 나스. 여기 나스의 이 로고가 너무 간지나서 하나 갖고 싶으시다면 나스. 후기가 다 좋은 것밖에 없어요. 사세요. 그리고 짜잔!
에코백을 드디어 드디어 샀습니다. 편하게 멜 만한 에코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고민을 하고 여러 개를 고민도 하고 여러 개 막 장바구니도 담아놓고 했었는데 가격대, 디자인 이런 거 다 통틀어서 너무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지고 짠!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마리몬드에서 나온 에코백인데요. 요렇게 I 마리몬드 You라고 적혀져 있고 이거는 좀 파란색으로 적혀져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게 10,000원대예요. 12,000원이었나? 그렇게 주고 샀는데 여기에 포켓이 또 있더라고요. 여기에 지갑이랑 핸드폰이랑 이어폰 넣으면 완전 좋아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오늘 한번 들고 나갔는데 청바지랑 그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보여드릴 건 없고 디자인이 이렇다. 그리고 안에 속 주머니가 하나 더 있다. 이 정도만 설명해드리면 될 것 같고 한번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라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것저것 구매한 것들과 귀찌까지도 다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지금 촬영이 좀 꽤 길어져가지고 제가 갑자기 말수가 <laughs> 줄어들고 목이 아프고 막 이런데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봐주신 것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도 꼭 봐주셔야 돼요. 안녕.